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아몬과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그의 병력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젤나가 사원을 덮치고 있습니다. 사원이 아직 무너지진 않았지만 오래 버티진 못할 겁니다. 그대의 목표는 사원이 활성화될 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기사단이 반드시 보호하겠노라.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이여, 똑같이 맞이해줘라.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적대적인 테란이 있는걸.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태양포격 준비 완료. 보호막 과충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있는 광
혼종 확인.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혼종이 모습을 드러냈다.
용기는 우리는 극복한다.
사원 방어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원이 곧 준비될 겁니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과거에 그랬듯이 따르겠다. 그러면 우리의 임무는 이 걱정은 우리 것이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우리의 의지에 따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우리는 극복한다. 그 속에서 걱정 마라. 과거에 그랬듯이 살루키는 우리의 임무는 우리는
사원 주위의 천정석들이 불안정해졌습니다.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받아들이겠다. 과거에 그랬듯이 따르겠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내 목숨을 아이어에.
우리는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청정석 하나가 산산조각 났습니다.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그랬듯이 받아들이겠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전투보다 더 큰 격에는 없다.
업그레이드.
첫 번째 자손과 함께한 우리는 영원한 우리의 살루킨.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보호막 가동.
아주 아주 고마워.
우리는 영이든 영이든 살루킨.
태양포격 준비 완료.
과거의 힘을 지니고 있다. 명예를 위하여
감지되었습니다.
그럼 처치해야지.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곳에 소환할 수 없습니다.
평화를 위하여 이 임무 속에서 전투보다 더 큰 격에는 없다. 우리는 과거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우리는 과거에 그랬듯이 따르겠다. 우리의 의지에 따라 섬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
이제 남은 청정석은 하나뿐입니다.
그랬듯이 따르겠다. 우리는 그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걱정 마라. 받아들이겠다.
동맹이 공격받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한눈 팔지 마. 혼종이 오고 있다.
청정석이 모두 파괴됐습니다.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좋았어. 하나 처리했다.
사원이 절반쯤 활성화됐습니다. 방어를 늦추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전투보다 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과거에 그랬듯이 따르겠다. 용 살루키, 우리는 극복한 전투보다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우리는 전투보다 더 큰 거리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우리의 과거의 힘을 지니고 과거의 전투보다 더 큰 거리는 없다. 살루키,
보호막 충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투보다 더 큰 거리는 없다. 받아들이겠다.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단단히 준비해라. 아몬이 혼종을 내보냈다.
우리 임무 속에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태양 포격을 개시할 수 있습니다.
용기는 영원하다. 살루키, 우리는 전투 받아들이는 전투보다 더 큰 거리는 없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무슨 용기는 우리의 평화를 위한 우리는 극복한다. 우리는 과거의 힘을 지니고 살루키, 우리의 임무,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적 낙하기 감지.
우리는 극복한다. 전투보다 더 큰 영예, 우리는 과거의 힘을 지니고 있다.
적 낙하기가 감지되었습니다.
명예를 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예를 위하여 우리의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우리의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속에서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살루킨 용 전투보다 더 큰 영예는 없다. 우리는 그 우리의 임무는 살루킨 구아라키 우리의 의지에 따라 선택 우리의 임무는 받아들이겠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혼종 감 위치를 표시합니다.
정신 바짝 차려. 부반이 혼종을 감지했어.
그래서 우리는 과거의 힘을 우리의 의지에 따라 섬긴다. 울움아다. 과거에 그랬듯이 따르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히페리온이 접근하고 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의지에 따라 섬긴다. 과거에 그랬듯이 따르겠다. 용기는 영원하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우리는 용, 우리는 우리의 임무는 용기는 영원하다. 우리
적 낙하기가 감지되었습니다.
과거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태양 포격을 개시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의지에 따라 섬긴다. 바다 살루키, 우리는 과거의 용, 우리, 우린 임무 속에서 명예를 우리의 임무는 전투보다 살루키 우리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낙하기 감지.
도움이 필요한가? 우리의 살루키 우리가 우리는 과거 용기는 영원하다. 과거에 그랬듯이 전 저보다 우린 임무 속에서 명예를
적 낙하기 감지.
우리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과거의 힘을 지니고서 우리는 우리의
적 낙하기가 감지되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용기는 영원하다. 우린 우리의 과거의 우린 용기는 영원하다. 울분하다.
준비가 거의 다 끝났습니다, 사령관님. 조금만 더 사원을 지켜주십시오.
도움이 필요하다.
조금만 더 버티면 돼. 어때, 친구? 끝까지 가보자고.
아몬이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 다수의 공허 분쇄자를 소환했습니다. 병력을 움직여 놈들을 상대해야 합니다.
잘하셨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긴급 보호막 활성화.
우리의 우리는 극복한다.
도와줘서 고마워.
울분하다. 우리는 과거의 용기, 우린 전투보다 더 큰 것, 살루키. 우리의 우리 용기는 여, 우리는 극복한다. 우린 임무 속에서
혼종을 감지했습니다.
그렇다면 즉시 제거해야 한다.
목표물 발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과거의 힘을 지니고 있다. 전투보다 더 큰 명예는 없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과거에 그랬듯이 우리의 임무, 우리는 극복한다. 살루, 우리는 과거의 힘을 지니고 있다. 우리, 살루, 우리는 과, 우리는 그, 우리의 임무, 전투, 우리는, 우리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의 도움이 한가?
완 아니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 우리는 과거의 힘을 지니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전투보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우리의 과거에 그랬듯이 따르겠다.
사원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활성화하면 아몬의 남은 병력을 몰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